자, 이전 추천주 간단 체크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체크 드리고 또 시장 얘기도 오늘 빼놓을 수 없겠죠. 자, 관련된 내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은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매일같이 업로드를 드리고 있고요. 또 엑셀 파일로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말씀드리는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 저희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거나 아니시면 이렇게 저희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서 무료 추천 종목 아래 클릭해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저희 카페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내역들은 지금까지 추천드린 종목들 1월부터 해가지고 현재까지 1년이 넘는 내용이죠. 그래서 정리해 놓은 엑셀 파일입니다. 이거를 정리해서 이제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작년 21년도 누적 수익을 보시게 되면 최고 누적 수익 기준 3336.13% 기록했고요. 1095승 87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을 했고 1182개의 표본 92.6% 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기록을 했고 이번 연도 같은 경우 22년도 1월 같은 경우는 644%, 57승 461개의 표본 93% 승률을 이어갔습니다. 자, 오늘 종목을 추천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분석을 봐주시면 되겠는데 보시면 오늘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저희 종목들 팜스토리, 사조동아원, 파인디지털, 한국석유 모두 폭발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종목은 사실 생각보다 좋아요. 펀더멘탈이 받쳐줘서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주요 타이밍에 나왔던 부분, 옥석가리기도 성공한 부분을 말씀 올렸죠. 하지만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제 어차피 매수할 돈도 없는데 종목 추천하면 뭐하냐 이런 의견도 주시고, 또 지금은 어쨌든 시장이 우선 아닌가 해서 오늘 추천 종목이 나오긴 하는데 일단 분석 위주로 종목 그리고 증시 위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팜스토리 오늘 반등을 해줬고요. 2465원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2465원까지 올라와서 기본 차익권 도달하며 승 도달을 했고요. 사조동아원 같은 경우는 좀 아쉽습니다. 2% 오르고 현재 3% 하락 마감을 했는데 차익권에 도달하지 못해서 하루 더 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같은 경우 이제 파인디지털이 8,780원까지 올라와줬죠. 8,780원 승 잡고요. 17% 수준까지 오늘 반등을 해줬습니다. 반만 먹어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을 했고, 한국석유 역시 18,200원까지 13%, 18,200원까지 13% 상승을 했습니다. 자, 나머지 종목들은 제가 정리해가지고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시장 봐야죠. 자, 시장 보는데 일단 뭐 코스피가 많이 밀렸습니다. 많이 밀렸고 이게 고점비로 이렇게 라인을 추적해서 보시게 되면 대략 보시는 것처럼 19% 정도, 마이너스 20% 가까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 굉장히 안타까워요. 하단이 뚫렸고 2600까지도 지금 열려있는 모습이고 추가 하락 가능성 뭐 배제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죠. 자, 뭐 예전부터 이제 122평 라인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302평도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 라인이 다 뚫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나마 희망적인 얘기를 말씀을 좀 드리자면 실적이 받침되는 종목들은 타격이 비교적 적을 겁니다. 그리고 슈팅이 나올 거고 저는 뭐 시장이 어쨌든 다시 한번 상단 터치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조건들이 어떻게 갖춰져야 되냐? 물론 코스닥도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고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17%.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미국이에요. 네, 미국이 올라와줘야 되는 거고 미국이 지금 고점비 19% 정도 밀렸습니다. 자, 이게 미국을 계속 주목을 하는 이유가 미국을 보면 저희가 미래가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과거치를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지금 고점비 미국이 19% 정도 나스닥 밀렸습니다. 그죠? 이 정도로 밀렸던 때는 뭐 이때도 없었고요. 이때도 없었고, 네, 이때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보다 많이 밀렸던 때는 이때, 네, 코로나 포스트 시대 때고 또 2018년도 금리 인상, 네, 시행이 될 때 이때 8번 연속 올리게 되면서 막 충격이 어마어마할 때죠. 네, 그때 24% 밀렸고요. 뭐 그 전에 이렇게 밀렸던 거는 보시는 것처럼 10 몇 퍼센트 수준. 그 전에 가장 많이 밀렸던 건 이제 첫 금리 인상을 단행했던 2015년도 이때입니다. 이때 이제 19% 정도 수준으로 밀렸어요. 그러면 지금 이 정도로 밀렸기 때문에 추가 하락은 없다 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심리적인 거고요. 금리 인상하지도 않았고요. 과거 금리 인상을 했던 때를 제가 비교를 쭉 해보니까 마이너스 19% 이상 하락했던 적은 18년도 이때 하나뿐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상 바닥이다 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뭐 한국 증시는 어떻게 되는 건가 연결지어서 말씀을 드려보면 미국 증시가 일단 바닥을 찍고 올라올 겁니다. 지금 제롬 파월 입장에서도 연준에서도 더욱더 강력한 기조로 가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을 좀 달래는 쪽으로 갈 거고요. 뭐 사람들마다 이제 의견이 각각입니다만 연준이 이참에 물가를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지금 근본적인 인플레 원인이 뭐죠? 공급망 병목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는 안 끝났습니다. 안 끝났는데 이거를 경제 정상화를 돌리다 보니 뭐 화물차라던가 아니면은 뭐 저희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블랙아웃도 나타났었죠. 그러니까 전기가 나가는 뭐 그런 현상들, 그런 것들이 다 해결이 돼야 돼요. 근데 그게 금리 인상으로 해결이 될 수 있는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자연스럽게 시장은 살리고 가자라는 뉘앙스, 혹은 시장을 살리지 않는다라고 말은 하더라도 최악으로 뭐 금리 올해 뭐 8번 올릴 거야, 아니 뭐 7번 올릴 거야, 이런 얘기를 하지만 않는다면 시장은 다시 올라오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이 바닥을 찍고 올라와야 된다. 미국이 왜냐면 세계 최고의 시장이고 세계를 대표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올라와 줘야 된다. 그렇게 된다면 한국도 같이 올라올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122평 주봉 기준으로도 라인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 일봉 기준으로 지금 하단이 이렇게 붕 떠있는 그런 모습도 뭐 교차됩니다. 그런 모습인데 어쨌든간 힘들어지고 있습니다만 지금보다 더 힘들기는 또 어렵지 않겠나. 힘들더라도 그게 한 주 정도 안으로 이렇게 스쳐 지나가지 않겠나라고 보여지니까요. 좀 힘을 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중장기 뭐 투자하시는 분들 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한국이 뭐 중국의 지준율 인하 등을 비롯해가지고 호재가 있습니다. 올라갈 명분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뭐 주식으로 따지면은 중소형주예요. 대형주는 결국에는 중국과 미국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똑같은 반도체 기업이어도 한국의 삼성전자는 못 가죠. 하지만 뭐 미국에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 TSMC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또 하겠다라고 하신다면 좀 반등이 나오면 9%의 법칙이라는 것도 있어요. 바닥을 찍고 슈팅이 9% 나오고 밀린다 라는 건데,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정리를 좀 해주시고 미국으로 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더 안전한 대형주로 이동을 해주시는 전략도 유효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한국장에 대해서 솔직히 뭐 미국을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당장 답이 나온 상황은 아니지만 이 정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그래도 더 이상 하락할 곳이 그렇게 많진 않다라는 의견 드리면서, 저는 여차하면 지금 완전 바닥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지켜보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